멀티발코니와 ocean view 특화 평면, 칠 호선 연장 예정까지 피코원의 첫 역사가 시작됩니다.
이네.
공모 작가만 열다섯 명, 최정상급 작가 작품까지.
에이아이랑 내가 만나면 나는 어떻게 될까?
우리가 시청자가 아니라 관청자가 된다는데요.
관청자? 나 지금 살짝 설렜다.
아이엔에이아이, 나를 만나다.
칠월 이십오일부터 팔월 십오일까지 여의도 케이비에스 본관 시청자 광장에서 만나요.
여의도 케이비에스 본관 시청자 광장에서 만나요. 케이비에스 해피 에프엠 제이 라디오입니다.
즐거움과 행복을 주는 케이비에스 해피 에프엠.
오늘도 행복한 하루, 케이비에스 해피 에프엠에서 일곱 시를 알려드립니다.
약 사백 미터 앞 시속 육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어느새 드리운 저녁 시간 기다려왔어 꼭 우리만의 드라이브 떠나요. 원하는 곳 어디라도 좋아. Sweet drive. Sweet Drive 인호진입니다.
난 오늘도 내 침대 위 한편에서 자죠. 그대의 자리를 남겨둔 채로 내 방 안에 그 모든 것 다 두 개씩이죠. 함께 했던 찻잔부터 욕실의 칫솔까지도 사랑했었던 지난 기억들만큼 많은 그대 흔적이 아직 내 방 가득 곳곳에 남아 나 힘들죠. 오늘도 그 흔적들을 지워볼까 하루를 보냈죠. 결국 그대로인데 어, 그렇죠. 내 눈에 고인 눈물 하나 지우지 못해 자꾸 흘려버리는 나인걸요. 참 못났죠. 나 이렇게 못 잊는 걸 보면 어쩔 수 없네요. 난 그런가 봐요. 꼭 내 이름 다 지우길 다짐해봐도 벌써 그런지도 많은 계절이 지나버렸죠. 모든 기억은 이젠 둘로 나눠줘.
약 삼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그대에겐 추억이 내겐 너무나도 아픈 눈물로 돼버렸죠. 오늘도 그 흔적들을 지워볼까 하루를 보냈죠. 결국 그대로인데 어, 그렇죠. 내 눈에 고인 눈물 하나 지우지 못해 자꾸 흘려버리는 나인데 아직 안 되나 봐요. 그 어떤 기억도 버릴 자신이 없죠. 어쩌면 난 혹시 그대 다시 내게 돌아올까봐 남겨둔지 몰라요. 난 오늘도 내 침대 위에 베개 하나 지우지 못해 그대 잠들던 곳에 남겨두죠.
더 레이의 청소 이 부 첫 곡으로 들려드렸습니다. Sweet Drive 인호진입니다. 일요일 저녁 이 부 시작됐습니다. 사구이이 님, 딸아이의 성적표가 나왔습니다. 내가 애들을 든든하게 받쳐주고 있어서 애들이 고맙대 라고 말하는 긍정적인 우리 딸. 밝아서 좋구나. <laughs> 아, 너무 귀엽다. 우리 딸아이 건강하고 이렇게 긍정적이고 성격 좋게 크면 아, 최고죠. 그렇지 않습니까? 김창예님, 인디 노래교실 일 학기 수업이 끝났어요.
약 이백 미터 앞 시속 삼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제가 음치인데 앞으로 Sweet Drive 열심히 청취하면서 음치 탈출하고 싶어요. 응원의 한마디 부탁합니다. 음치 아니실 수도 있어요. 예. 그리고 노래교실 일 학기 수업이 끝났다면 자 보자 보자 한 그러면 삼, 사, 오 한 세 달은 하신 느낌인데, 그죠?
어린이 보호구역에 진입했습니다. 서행하세요.
어, 꾸준하게 참여 잘 하시고 신나게 같이 동료들이랑 부르시고, 그리고 좀 요즘은 또 노래교실 할 때 녹음을 해서 또 들려주면서 문제점이 어떤지 이렇게 <laughs> 알려주지 않습니까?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선생님들이 하는 말씀 잘 들으시고 일단 내 목소리가 어떤지 잘 들으셔야지 탈출 빨라집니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자, 조금 있다가는 어, 주말 새 코너죠. 신청곡 하이웨이 함께하겠습니다. 내가 신청했던 노래 나올까? 두근두근하죠. 마음의 엔진을 켜고 좋은 노래 듣자고 준비한 신청곡 하이웨이 조금 이따 만나봐요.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스윗 드라이브 이노진입니다에서 맛과 건강을 한 번에 식사 후 한 병 혈당차 히핏을 드립니다. 저는 스윗소로우의 이노진이고요. 함께하고 계신 이곳은 스윗 드라이브 이노진입니다. 광고 듣고 올게요.
안녕하세요, 선호준입니다. 내 집 마련? 경기도에서는 이제 지적으로 삽니다. 지분 적립으로 삽니다. 지내면서 부담 없이 적립하면서 지분을 늘려가는 지에이치 지분 적립형 분양주택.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지적인 내 집 마련의 시작. 지에이치 경기주택도시공사. 메디카 메디카 코리아, 우리 우리 모두 화이팅!
우리 함께 손을 맞잡는다면 모두가 따뜻한 미래를 그릴 수 있겠죠? 건강을 연구하는 메디카 코리아가 여러분의 행복을 응원합니다.
메디카 메디카 코리아, 우리 우리 모두 화이팅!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메디카 코리아.
공공기관 우선구매 대상기업이로구나.
매출이 쭉쭉 성과가 쭉쭉.
판촉물을 고려하라. 고려기프트.
판촉물, 답례품, 기념품,
고려기프트. 고려기프트. 판촉물을 고려하라.
굿즈도 역시 고려기프트.